매출 폭발하는 챗GPT 명령어 꿀팁. 네이버 플레이스와 인스타그램에서 내 고객이 전환될 수 있는 우리 가게의 소개문을 챗GPT한테 써달라고 할 수 있어요. 무료 버전도 가능하니까 잘보세요. 먼저 GPT한테 역할을 정해주세요. 너는 전문 마케팅 카피를 쓰는 카피라이터야 라고요. 그럼 AI가 전문 마케터처럼 우리 가게의 소개문을 써줄 거예요. 다음은 우리 가게의 소개를 AI한테 알려주세요. 나의 경력, 우리 제품의 강점, 우리 가게의 컨셉 등을 AI에게 알려줘야 해요. 다음은 우리 가게에 고객이 전환될 수 있게 첫 번째, 우리 가게가 특별한 이유, 두 번째, 우리 가게 제품이 어떤 고객들에게 효과적인지, 세 번째, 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 세 가지를 정리해서 AI에게 알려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AI가 네이버 플레이스와 인스타그램에서 고객이 전환될 수 있는 우리 가게의 소개문을 정리해서 알려줄 겁니다. 자영업 하시면서 글 쓰는 거 어려우신 사장님들 이제 AI로 해결하세요. AI를 활용한 더 많은 자영업 마케팅 꿀팁이 궁금하다면 지금 자영업해커 팔로우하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